2016년 12월 5일 새벽 4시가 지났습니다. 지금 스마트폰 어플상으로 영하 1.8도를 가리키고 있는데 정말 영하권의 날씨답게 차가운 느낌이 강하고요. 춥다는 느낌이 상당히 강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낚싯대 표면이 모두 얼었습니다. 낚싯대 표면이 모두 얼었고, 그리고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지금 이슬비가 지표면과 수면을 마구 때리고 있습니다. 이슬비가 많이 내리고 저수지 전역이 이렇게 안개로 싹 이렇게 뒤덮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케미가 비교적 잘 보였는데 오늘은 케미를 사용하니까 도저히 입질 유무를 파악하지 못해서 전자케미로 모두 교체를 하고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러니까 토요일 자정부터 오전까지 낚시를 했는데요. 어제는 입질을 한번 받지 못했습니다. 어제는 입질을 한번 받지 못했는데 우선 날씨가 햇빛이 구름에 가린 아주 흐린 날씨였고 바람도 간간히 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는 이 작은 소류지에 많은 낚시꾼들이 찾아오셔서 좀 어수선한 분위기가 형성되었다는 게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오늘의 밤낚시를 위해서 잠을 청하고 자고 일어나니 많은 낚시꾼들이 일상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가고 저수지에 저 혼자 남게 되었는데요. 포인트를 옮기고 지금 이 시간까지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입질은 딱 두 번 받았습니다. 밤 10시에 여기 5.5칸대 옥내림 채비에서 허리급이 안 되는 올척 한 수를 기록했고요. 그리고 이쪽 대장 라인에 라인을 두고 편성한 여기 2.9칸대 바닥 채비에서 또 올척을 한 수 기록했습니다. 뭐 많은 마리수는 잡지 못했지만은, 그리고 많은 입질도 보지 못했지만은, 그리고 또 아주 큰 붕어를 기록하지 못했지만은 12월 영하권에서 기록한 올척 두 수는 나름 뭐 의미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다소 이 소강 상태로 보여지는데요. 아마 해가 떠야지 붕어의 활발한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체력 안배 차원에서 해뜰 지금 잠시 이렇게 잠을 좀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마지막이 될지 모르는 민물 낚시입니다. 붕어 낚시이기 때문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지 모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내일 오전에 기온도 좀 많이 오른다 그러니까 좋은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숙면을 취하기 전에 준비한 밑밥을 뿌리면서 다가오는 아침장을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개가 서서히 걷혀가고 아침 햇살이 이제야 저수지 전역을 비추는 것 같습니다. 붕어의 움직임이 나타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찌를 좀 더 주의 깊게 바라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12월 날씨 중에 이보다 더 좋을 수 있는 날씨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겨울 햇살도 강하고 바람도 거의 없는 아주 포근함을 느끼는 상황인데요. 건너편 두 명의 조사님들이 밤낚시를 준비 중에 있는데 어느 한순간 덜커덩하는 입질을 보여줄 것도 같지만은 물속 상황은 붕어들이 먹이 활동의 욕구보다 은신의 욕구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좋은 날씨의 연속적인 상황이 아니라 오늘 당일 날씨만 좋기에 겨울 대비를 위한 붕어의 왕성한 먹이 활동은 끝난 것 같습니다.